자, 오늘은 어, 결혼하기 힘든 사주에 대해서 어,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오, 신묘, 기묘, 을해 사주가 있습니다. 이제 편관격이죠. 이 편관이 이렇게 많죠. 이 사주는. 자, 편관격이다. 우리가 금명이기 때문에 결혼을 얘기하자면은 반드시 식상과, 그죠? 식상과 재성을 제일 먼저 눈여겨보고, 또 인성을 또 눈여겨보게 되죠. 인성은 식상과 짝이 되기 때문에 인성의 어떤 조절력이 있게 되면은 식상이 당연히 재성으로 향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어, 식상과 재성과 인성을 주로 보게 됩니다. 자, 이 사주는 이제 식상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상은 이제 월간에 있는 신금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신금이라는 건 나한테 식신이 되는데, 이게 이제 나의 이제 경제활동과 관련된 의식주의 단어죠. 재주운이 또 되죠. 이게 이제 어, 재성을 향하게 되겠죠. 재성의 원류다. 자, 이 신금이 이제 어, 상당히 좋아야 되죠. 일단 칠살이 강하다 보니까 식신 제살도 해야 되고, 그죠? 경제활동의 단어로서 잘 써야 되는데, 사주가 전혀 식신 제살이 이루어지지 못하죠. 왜냐하면 이렇게 기반이 되어 있죠. 연간에 있는 병화, 정인과 기반이 되어 있다. 기반이 되어 있음으로써 이 신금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거죠. 식신제살도 이루어지지 않고, 또 이 신금이 원국이 어디를 봐도 통운처가 전혀 없죠. 그냥 달랑달랑 하나 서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 이 식신으로서의 기능, 나의 밥벌이 활동으로서의 기능, 또 건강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지 않다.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물론 기반이 되어 있다 그래서 평생 기반이 되는 건 아니죠. 어, 이제 어떤 세운의 응기기에서 이 병신합을 합반이 되게 되면은 그때마다 한 번씩 기능이 잘 안 되는 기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지지를 이제 재성을 찾아보게 되면은 이 재성이라는 거는 나한테 이렇게 정재가 들어와 있죠. 우리가 정재가 시지에 있게 되면은 늦게 만나는 재성이거나 뭐 대운 밖에 있는 재성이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통 또 통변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 재성이 이제 늦게 만나는 재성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재성이 시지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재성이 늦게 만나는 재성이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해묘 이렇게 하게 되죠. 항상 늘 해묘 운동을 하게 있는데, 이 해수가 언제든지 어떻게 되죠? 어, 목으로 변성이 되죠. 그죠? 목으로 변하더라. 그래서 일간을 더 힘들게 한다. 재성을 만나도 좋은 재성을 만나기 힘들더라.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사주가 실제로 제 지인의 사주인데, 어, 건강에도 문제가 상당히 이제 불치병을 앓고, 앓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죠. 어, 건강에도 문제가 있고 또 연애도 한번 못 해보고, 그래서 지금 모친과 같이 집안에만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데, 당연히 제가 봐도 어, 앞으로 결혼이 힘든 사주 어, 일 것 같아서 제가 간단히 이렇게 한번 소개 한번 해드렸습니다. 자, 물론 이제 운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원국만 보지 말고 대운이나 어떤 음, 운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은 사주 자체가, 원국 자체가 이렇게 기반되어 있고 재성이 불미하게 서 있으면은 상당히 결혼하기는 쉽지 않겠다. 우리가 이렇게 간단히 통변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결혼하기 힘든 사주, 식신이 무력한 사주, 또 재성이 이렇게 변색되어 있는 사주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